Hi guys, I'm 태상. 안녕하세요, 태상입니다. 아, 너무 졸려요. 어제 테니스를 쳤더니 전신의 근육통이, 그리고 목감기 걸려서 제가 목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coughs> 완전 목이. 오늘은요, 며칠이야? 2월 1일 목요일, 2월의 첫 번째 날이네요. 오늘 제가 이제 할 이야기는 오늘 있었던 일은 아니고요. 며칠 전에 1월 30일 화요일 날 있었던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사실 그때 남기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자고 어제 테니스 치고 완전 지금 뻗어가지고 이제 일어나서 촬영을 하는데, 1월 30일 어쩌면 정말 힘들었던 1월의 따뜻한 마무리였던 것 같습니다. 1월 30일 날 이제 같이 밥을 먹는 자리가 있었어요. 사람들이랑 저녁 식사죠. 저는 차를 가지고 와서 술을 못 먹었지만 다른 분들은 조금 술과 함께 저희가 식사를 했습니다. 제가 되게 힘들다기보다는 많은 스트레스, 그리고 이걸 누군가한테 털어놓기에는 아직 해결이 너무나도 되지 않고 누군가를 욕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라 좀 말을 아끼고 있었는데, 그냥 좀 기회가 돼서 내가 알고 있었던 것, 그리고 내가 느끼는 감정들에 대해서 살짝은 털어놨고 내려놨는데, 너무나도 따뜻한 위로와 응원, 그리고 든든한 어떤 마음의 교류를 얻었습니다. 진짜 따뜻했어요. 이 영상을 빌어서 다시 한번 진짜 그때 따뜻한 시간들이었다, 너무 고맙고 감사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뭐 자존감이 높았다가도 내려왔다가도 하면서 할 말은 다 하고 살면서 예의는 갖추고 존중과 배려를 갖추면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해요. 그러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고, 그런데 이제 최근에 그런 자존감들이 많이 무너지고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일들을 겪으면서 힘들었던 것을 정말 진심으로 내 눈을 바라보면서 너 참 좋은 사람이야. 괜찮아. 누가 너한테 해가 되는 말을 한다면 말을 해. 내가 뭘 해결해 줄 순 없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은 돼줄게 라는 그 말을 해주는 그 사람들이 너무나도 따뜻하고, 솔직히 말하면 나 울고 싶었어요. 나 진짜 힘들었거든요. 아, 진짜 힘들어서 뭐랄까 정말 제 인생에서 아직 한 번도 있었지 않았던 도망이란 걸 가볼까? 회피를 해볼까? 내가 제일 싫어하는 그 정도로 힘들었는데, 네, 그러면 그 말들을 해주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 한마디 해결해 줄 수는 없겠지만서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자리는 바로 가져줄게 라는 한마디가 진짜 따뜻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제가 남들 앞에서 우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울진 않았습니다만, 지금 생각해도 너무 따뜻하네요. 그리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내가 웃으면서 일어나더라고요. 제가 어떤 잠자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좀 잘 잠을 못 자서 약을 좀 의지하는 편인데 굉장히 수면이 되게 좀 힘들어요. 근데 푹 자고 웃으면서 일어났다는 게 참 이게 좋더라고요. 인간관계에서 따뜻함을 느꼈다는 것, 누군가는 이 따뜻함이 내 이야기에 공감해주고 해결해주고 혹은 그거를 응원해주고가 따뜻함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니야. 그냥 이 나의 어떤 생각과 감정을 이야기를 했을 때 들어주는 것, 진짜 온도가 따뜻하더라고요. 사람의 온도가. 제가 전에 영상에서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저는 인간의 가치를 돈으로 환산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인데, 저는 가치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나의 가치다. 근데 그때는 그 말을 떠올릴 수 없었어요. 왜냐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은 너무나도 나에게 있어서 따뜻한 사람들, 내가 감히 흉내낼 수 없고 따라갈 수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냥 나도 좋은 사람이긴 한데 진짜 이 순간에 너무나 따뜻한 사람들과 함께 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정말 온도가 따뜻한 사람이 된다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인 것 같은데, 그거의 시작은 들어주는 것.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말로 꺼내지 않아도 마음속으로 위해주는 것. 그게 진짜 인간의 따뜻함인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했고 정말 따뜻한 시간들이었어요. 다시 한번 감사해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따뜻하게 살아가자고요. 세상이 이렇게 차가운데 우리 이 영상을 보는 우리라도 조금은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그러면 저는 오늘의 하루의 시작을 보다 따뜻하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